귀여워. 형 나이 엄청 많으셔. 형 한참 누나야.
괜찮아. 나이는 토시와 수지 데스.
그래도 괜찮아요. <laughs> 수지스.
그래, 나이는 그냥 숫자야.
연령 관계 없어요? 상관없어요? 몇,
상관없어요.
정말?
어, 멤버분들도 그래요?
아니요.
어느 정도는
상관 있죠?
네.
이제 네.
저는 진짜 상관없다고 봐요.
어, 진짜요?
음.
혹시 열 살 위로도?
열 살 괜찮아요.
진짜?
우와,
마음이 잘 맞는다면은.
우와,
스무 살.
이게 마, 마음만 잘
대박이네.
스무 살?
맞으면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
그래요? 아롱 씨도 그래요?
그
지금 마흔두 살.
그래도 그런 것 같아요.
스무, 그 스무 살이랑은 마음이 잘 통하기가 약간 조금 힘들죠.
음,
아, 세대가 다르고.
왜냐면 세대가, 네.
그렇지.
그렇게 하지.
그래도 맞는다면 상관없어요.
오,
마음이 맞는다면.
네.
와,
음, 멋있다.
그렇죠.
멋있네.
대단하시네요.
대신 서른 살은 안 돼요. 왜냐면 저희 엄마랑 나이가 비슷해지시기 때문에.
어, 저 서른 살인데.
그렇죠. 네.
제
그거 약간,
<laughs>
부모님과.
예, 예. 그거는 약간 좀 그렇죠.
아, 서른 살 차이가 나면 안
그렇구나.
그죠.
된다고?
왜냐면은 엄마가 되게 어색해 하실 거예요.
아, 그러죠.
네. 며느리인데, 예.
어색하죠. 약간 복잡한 신경.
그죠.